오늘 특별한 친구들이 숨어 있다고 하는데요. 저 에그박사와 그리고 우리 친구 페페가 한번 어떤 친구들이 숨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연한 놀이목에는요, 사슴벌레 친구가 있고요. 좀 진한 놀이목에는 장수풍뎅이 친구가 있어요. 그러면은 먼저 저는 장수풍뎅이 친구 먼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얘 이름은 그란티흰장수풍뎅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어떤 친구인지 한번 볼게요. 짜잔. 그란티스 흰 장수풍뎅이 친구가 이렇게 분해되어 있습니다. 에그박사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그박사가 어, 배부터 먼저 조립해 볼게요. 항상 배가 먼저죠. 배가 먼저니까 짠, 뒷다리가 나왔습니다. 중간다리인가? 중간다리가 됐고, 조립할 때는 뾰족한 부분이 있으니까 항상 조심해 주시고요. 그리고 머리, 머리, 머리. 우와! 등이 완성됐어요. 등이 완성되고 배가 완성됐습니다. 합체! 빰 빠밤 빰 빠밤. 완성되었습니다. 친구들, 그란티스 흰장수풍뎅이. 이 친구는 어, 북미에 사는 친구고요. 이렇게 엄청 디테일해요. 실제로도 이렇게 흰 색깔이 있어서 흰 장수풍뎅이라고 하는데요. 어? 친구들, 하나가 빠졌어요. 바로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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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날개를 붙여보겠습니다. 날개를 붙이면 어떤 멋있는 모습이 나올지 에그박스도 궁금해지는데요. 등에다가 날개를 꽂아주세요. 덩, 덩, 짠! 완성! 다음은 바로 그란디스 왕사슴벌레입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오! 잘 금방 열렸어요. 에그박사가 한번 조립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입이 있는데 입에는 오! 조립하고 있는데 입도 이렇게 엉! 움직이고요. 더듬이도 있어요. 그리고 입에, 입이 조립됐으니까 몸통을 쫙! 쫙 꽂고, 그 다음에 다리 합체! 빰빠밤 빰빠밤. 쫙! 힘을 다해서 짠! 완성! 그란디스 왕사슴벌레. 우와, 친구 진짜 같아요. 근데 엄청 디테일해요. 눈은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게 움직여. 악, 악, 악. 실제 사슴벌레 친구랑 어떻게 얼마나 다르고 얼마나 비슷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친구들, 실제 왕사슴벌레랑 그란디스 왕사슴벌레 친구가 이렇게 있어요. 아무래도 이거 실제 크기가 아닌 것 같아요. 엄청 커요.
장난감이라서 그렇겠죠. 크기가 크고 그 다음에 거의 비슷해요.
난나난나난나.
안녕. 난 그란티 흰 장수풍뎅이야.
안녕. 나는 그란디스 왕사슴벌레라고 해. 너는 어디서 왔니?
나는 아주 멀리서 왔어.
어? 너 정말 멀리서 왔구나. 나는 아주 더운 나라에서 왔어. 어, 동남아 쪽이라고 아주 더운 나라에서 왔는데 우리 앞으로 잘 지내보자. 만나서 반가워.
어, 반가워. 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나는 힘이 너무 세서 그래.
나도 미안해. 나도 날카로운 턱을 가져가지고 자칫 잘못하면 친구들 다치게 할 수 있어.
그래. 그러면 우리 서로 조심하면서 앞으로 잘 지내보자.
친구들, 오늘 이렇게 그란디스 왕사슴벌레랑 그란티 흰 장수풍뎅이 친구들을 이렇게 장난감으로 만나봤는데요. 에그 박사는 다음에는 꼭 살아있는 친구들을 만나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그박사 곤충 친구들 여기까지 하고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This old man, he played one, he played.